30년을 누구의 엄마로 누구의 아내로 살았습니다. 제 이름을 마지막으로 불러본 게 언제였는지도 기억나지 않아요. 아이들은 떠났고 남편은 바빴고 조용한 집안엔 나 혼자 남았습니다. 그때 처음 거울 속에 내가 말하더군요. 넌 누구지? 이 영상은 한 여자가 오랜 시간 끝에 자신을 다시 껴안게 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은정, 올해 58입니다. 지금은 그냥 은퇴한 주부예요. 오랫동안 저는 누구의 아내였고 누구의 엄마였습니다. 그리고 그게 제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았죠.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가 생겼고 둘째를 낳고 나니 제 이름보다는 민수 엄마, 지연이 엄마로 불리는 게 당연해졌어요. 아침이면 남편 도시락을 싸고 아이들 머리 감기고 다 닦은 빨래를 다시 널고 하루가 참 바쁘게 지나갔어요. 언젠가는 무심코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란 적도 있었어요. 저게 누구지? 어딘가 많이 낡아버린 얼굴. 나인데 나 같지가 않았죠. 마음 한켠에 나도 뭐 하나 해볼 수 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락날락했어요. 하지만 그런 생각은 아이 감기만큼이나 사치처럼 느껴졌습니다. 다들 그렇게 사는 거라 생각했어요. 참고 견디고 버티는 것. 그게 사랑이고 책임이라고 믿었죠. 어떤 날은 억울했고, 어떤 날은 쓸쓸했고, 어떤 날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기도 했어요. 하지만 지금 모든 것이 잠시 멈춘 지금 그 시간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저는 그 안에서도 참 열심히 살았더라고요. 저는 늘 누군가를 위해 움직였고 누군가를 위해 내 하루를 내어줬어요. 그건 충분히 존중받을 만한 삶이었던 것 같아요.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그 시간에 저는 누구보다도 강하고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모두 떠나고 집은 한결 조용해졌습니다. 남편도 퇴직을 하고 작은 가게를 차렸고요. 이제는 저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졌습니다. 아침이 되어도 더는 도시락을 싸지 않아도 되고 빨래도 반찬도 이제는 매일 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어느 날은 하루 종일 소리 한 번 없이 지나갔어요.
그 조용함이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그동안 늘 누군가의 하루를 먼저 챙겼는데 이제는 내 하루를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내가 지금 뭘 좋아하지? 뭘 하면 기분이 좋을까? 정작 나한테는 그런 질문을 너무 오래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우연히 베란다 창고에 오래된 바느질 상자를 발견했어요. 아이 어릴 때 쓰던 헝겊이며 낡은 실과 바늘이 고스란히 남아 있더라고요. 그걸 꺼내서 작은 손바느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손끝에 감기는 실을 따라 천천히 한 땀 한 땀. 묘하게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무언가가 조금씩 풀리는 기분이었어요. 나는 그동안 늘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지만 정작 나 자신에게는 한 번도 수고했다는 말을 해주지 않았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그날 처음으로 제 자신을 껴안아 줬습니다. 은정아, 참 잘 버텼다. 아무도 몰라도 난 내 편이야. 이제는 너를 먼저 챙기자. 그 말을 마음속으로 반복하며 나는 조금씩 나를 회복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별일 아니었겠지만 제게는 아주 큰 변화였어요. 누군가의 엄마 아내가 아니라 그냥 서은정으로 존재해보는 시간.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그 시간이 제일 소중해졌어요. 요즘 나는 오후 햇살이 가장 좋을 때 차를 한 잔 내려요. 창문을 살짝 열면 바람이 커튼을 들추고 멀리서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그 소리를 들으며 생각해요. 이제야 내가 나로 살아보는구나. 요즘 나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수채화를 배워요. 선생님은 나를 은정씨라고 불러요. 민수 엄마도 누구의 아내도 아닌 그냥 서은정으로요. 주말이면 옆집 할머니랑 등산을 가고 가끔은 혼자 도서관에 앉아 책을 읽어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걷고 선택하고 즐기죠. 처음엔 이런 내 모습이 어색했어요. 이렇게 살아도 되나 싶은 마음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게 나다운 거예요. 아무것도 대단하진 않지만 소박한 하루 속에서 나는 날마다 조금씩 괜찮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어요. 누군가 묻습니다. 후회는 없으세요? 후회요. 물론 있죠.
포기했던 꿈도 있고 더 잘해주지 못한 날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날을 지나 지금 이 자리까지 온 나에게 나는 말해주고 싶어요. 잘 버텼다. 참 고생 많았다. 그리고 정말 잘 살아냈다. 더는 누구의 인정을 기다리지 않아요. 이제는 내가 나를 가장 많이 칭찬해 줍니다. 오늘의 나는 꽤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걸 알게 된 지금 나는 비로소 자유롭습니다.